그 다음에 07번 이것도 뭐 그대로 먼저 나왔던 건데, 작업장에서 테트라클로로에틸렌 여기 이 물질은 폐흡수율이 75%, TLV, TWA 값은 25 ppm, MW 분자량이죠. 165.8 사용하고 있다. 체중 70kg인 근로자가 중노동의 호흡률은 1.47m per hour를 2시간, 경노동은 6시간인데 호흡률은 0.98m per hour. 여기서 호흡률이라는 개념은 폐환기율에 대한 개념이에요, 여러분. 작업장에 폭로된 농도가 22.5 ppm이었다면 이 근로자의 하루 폭로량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뭘로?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계산하시오. 그러면 일단은 경노동, 중노동을 구하기 전에 공기 농도를 22.5 ppm으로 줬으니까 얘를 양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밀리그램 per 메타 삼승으로 바꿔야 되겠지. 그렇죠? 자, 그러면은 몇 ppm? 22.5 ppm이니까 곱하기 25도씨라는 온도가 줬죠. 그럼 24.45고요. 그 다음에 분자량은 얼마를 줬냐면 165.80 줬습니다. 그래서 계산한 것이 152.58 58mg per 메타 삼승을 줬어. 아, 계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흡수량은 CTVR 안전흡수량. 그래서 경노동을 계산합니다. C 농도 152.58 단위 생략하고요. T 몇 시간? 6시간. 그 다음에 V 환기율 얼마입니까? 0.98. 그 다음에 R 체내 잔유율은 거기 보게 되면은 0.75, 0.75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체내 잔유율 이건 동일하게 폐흡수율 그렇게 돼 있잖아. 폐흡수율 75%. 이것이 바로 뭐야? 체내 잔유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0.75. 그래서 계산하면 672.88mg이 되고요. 그 다음에 중노동 동일하죠. 얘는 2시간이죠. 얘도 1.47이라 그랬고 얘는 동일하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336.44. 그래서 이걸 두 개 합한 것이 총 흡수량이지. 흡수량. 총 흡수량. 이걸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나왔냐면 1009.32mg. 근데 여기서 계산한 거는 근로자 하루 폭로량을 킬로그램으로 계산하시오. 그러면은 폭로량은 1009.32mg. 네, 요거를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으로 그랬으니까 70kg 이렇게 적용을 하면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되죠. 그래서 계산한 것이 얼마? 14.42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